다이어트 LOG 이 일차입니다. 십육 시 삼십일 분. 오늘 운동 세션입니다. 덤벨 하나 쓸 거고요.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 덤벨 하나만 쓰고 snatch 동작, overhead lunge 동작 왼쪽 오른쪽 구분지어서 열 삼 라운드로 오늘은 좀 짧게 할 거예요. 어, stepper 기준점은 레벨 팔에 incline 팔 기준점에 백 칼 기준을 타면서 오늘은 조금 짧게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죠. Let's go. 기본 운동 이렇게 짧게 사십구 분. 어, 이제 어제와 동일하게 쉬지 않고 바로 stepper 레벨 팔에 팔 incline으로 백 칼 타러 가보겠습니다. 출발해보자.
아, 예, 체험 가능하세요. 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 어, 네, 여보세요? 네네. 아, 네네. 제가 지금 옆에서 들었고요. 제가 해당 번호로 시간표랑 이렇게 짧게 운동을 해봤습니다. 어, 라운드도 짧고 어, stepper도 조금 쉽게 했어요. 아무래도 오랜만에 운동을 하는 거기도 하고 운동의 강도를 너무 한 번에 너무 빡세게 올리면은 좀 힘들 것 같아서 어, 확실히 어제보다는 안 힘들어요. 어제가 많이 힘들었고 어, 현재 시간은 칠 시 이 분. 아침 운동을 열심히 해보았습니다. 자, log day two 이제 겨우 두 번째네요. 앞으로 많이 남은 것 같으니까 좀 더 화이팅 해보자.